학생들께서는 자리를 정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저기. 고군분투하시는 엄소영 위원장님의
잘 해서 하여튼 뭐 이런 효과를 봐서 아이들이 이렇게 부족한 상황에서
네, 오늘 대한민국 그 특수임무 어, 동지회에서 우리 천호지 정화활동을 하는 것을 어, 진심으로 제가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특히 젊었을 때는 국가를 위해서 어, 정말 최선을 다해서 군 복무에 다해 주셨고요. 또 이렇게 또 사회에 나오셔서는 어, 지역사회에 가장 어려운 그런 환경에서 깨끗한 정화 활동을 해주는 어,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천안시의 의장으로서 고마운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함께 참여해 주신 대원 여러분 또 학생 여러분들께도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그 유공자분들께서 해마다 이렇게 정화 활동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그런 마음이 있어서 오늘 이렇게 인사드리러 나왔다는 말씀 드리고요. 또 이렇게 학원연합회에서 학생들까지 함께 이렇게 오늘 또 정화 활동 했는데 이렇게 참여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아, 우리 아름다운 천호지 이 저수지가 정말 그 수질 개선이나 여러 가지 좀 이제 이렇게 항상 보면 해마다 아, 이렇게 특수유공자에서 이렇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아, 저, 저 역시 천안시에 아, 이 저수지가 좀 수질 개선이나 여러 가지 환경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서 이번에도 시정 질문을 넣었습니다. 그래서 더 관심이 이렇게 저수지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관심이 많다는 말씀 드리고 오늘 학생들과 특수유공자분들께서 아, 이렇게 애써주시는데요. 늘 감사한 마음 가지고 아, 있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오늘 수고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위해서 정화활동해 주셔서 우리 장윤창 특수임무 회장님과 오늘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 다 함께 우리 천호지를 위해서 정화활동을 해서 열심히 노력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천안시에서 아마 대한민국 특수임무유공자회에 대한 지원이 아직 턱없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장윤창 회장을 통해서 말씀을 들어보니까 어떤 차량 문제, 그다음에 어떤 수중했을 때 어떤 수중 탐색했을 때 어떤 문제점, 그다음에 그 대한민국 특수임무 아 대한민국 특수임무 유공자의 어떤 등급제도의 어떤 문제점을 좀 몇 가지 좀 듣고 있습니다. 아, 예, 안 들립니까? 아, 죄송합니다. 예. 그래서 한번 그 대한민국 특수임무유공자회에 계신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어떤 보훈 등급 문제라든가 또 지금 천안시에서는 대한민국 특수임무유공자회가 차량 지원이 없다는 거, 어, 그 다음에 어떤 수중 탐색을 했을 때 어떤 장비가 부족하다는 점, 이렇게 몇 가지 것들을 좀 듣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그 해당 부서인 그 복지정책과랑 지금 현재 논의를 하고 있으니까요. 한번 가급적 올해 안으로 차량 지원이 올해 안으로 될 수 있게끔 하고 하나하나씩 좀 변화를 좀 일으켜서 우리 보훈단체에서 대한민국 특수임무유공자회가 좀 조금 보다 나은 환경에서 할 수 있게끔 부탁을 좀 드리고요. 또 한 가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대한민국 특수임무유공자회에서 어, 저희 천호지뿐이 아니라 업성도지 여러 가지가 많습니다. 그래서 많은 활동을 좀 해주시면 또 천안시에서 아무래도 이제 대한민국 특수임무유공자회가 정말 좋은 활동을 하는데 아무래도 시민사회에서 아직은 좀 부족한 것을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늘 그 노숙자분들을 위해서 매달 그 노숙인 그 봉사를 해주심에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 어, 언제 한번 조만간 의회에서 한번 뵈가지고 여러분들의 의견을 같이 한번 청취하는 그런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또 한 가지 오늘 그 학원연합회 우리 윤수경 회장님이야 우리 학원연합회에 계신 분들과 우리 학생들이 나오셨는데 어, 다시 한번 이렇게 우리 그 천호지 어, 이렇게 그 정화활동에 다시 한번 나와주심에 어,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오늘을 계기를 통해서 대한민국 특수임무유공자회가 다시 한번 거듭 어, 발전되기를 다시 한번 부탁, 아, 다시 한번 정말 소망드리고요. 늘 건강하시고 늘 우리 지역에서 감사하다는 이런 말씀으로 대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수중 정화 활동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최대한 지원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한 법적 근거, 조례라든지 이거를 검토해봐라 말씀하셨기 때문에 의회에 들어가서 좀 찾아보겠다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오늘 학원연합회랑 함께 하고 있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학원연합회랑 처음으로 함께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 학원연합회하고 특수임무 유공자회랑 더욱더 좋은 우관계 만드셔서 지속적으로 행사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이 행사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오늘 특수임무 수공 유공자회 회원 여러분과 천안시 학원연합회에서 같이 공동 주관해서 우리 안서호 이렇게 청소를 시작했는데, 수중 청소하는 거는 저도 잘 보기가 어려워서 조금 같이 좀 보고 어, 또 밖에 학생들과 같이 환경정화 활동도 좀 하고 그렇게 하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안서호가 정말 천혜의 조건을 가진 정말 자랑스러운 저수지인데 이렇게 시민들이 많이 산책도 하고 정말 어, 건강으로 좋은 장소인데 우리 특수임무 유공자회와 학원연합회에서 정말 뜻깊은 행사를 준비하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우리 학생들 더운데 에, 고생 많으시네요. 오늘 봉사활동 어, 하면 봉사 점수를 주나요? <laughs> 예, 어차피 하는 거 재밌고 즐겁게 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우리 천안시가 여러분 덕분에 항상 따뜻해지고 깨끗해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 수중 자연 정화 활동 다들 즐거운 마음으로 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어, 학교 학원에 다니는 아이들과 함께 천호지에서 정화활동을 하러 왔는데 저희 학원연합에서만 하는 게 아니라 아, 특수임무 유공자분들과 함께 엠오유를 맞아 진행을 하게 되었는데요. 아, 그냥 어, 우리들끼리만 하던 그 정화 청소뿐만 아니, 아니라 유공자분들과 함께 진행하는 부분에 있어서 어, 아이들한테 나라 사랑하는 마음, 그 다음에 정화활동하는 거, 봉사활동하는 거 이런 거를 두루두루 알게 하는 계기가 되어 참 기쁜 것 같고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이 엠오유를 맺어 어, 특수유공자, 유공자 어, 분들과 함께 아, 앞으로도 계속해 나갈 것을 어, 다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화이팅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